안녕하세요. 요리를 청결하게 하는 남자 요청남입니다. 오늘의 요청 요리는요, 군대 간 아들이 휴가 나오면 꼭 먹고 싶은 요리가 탕수육이라고 스테파노님이 아들을 위해서 신청하셨습니다. 오늘 탕수육은 새콤달콤한 그런 탕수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탕수육 들어갈 재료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망 있습니다. 피망은 삼각형 모양으로 썰어주시고요. 오이는 반을 갈으셔서 또 4등분 하셔가지고 안에 있는 씨를 조금 제거해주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마지막 목이버섯인데요. 목이버섯은 이렇게 손으로 한 서너 번씩 뜯어주시면 좋고요. 목이버섯이 없으면은 사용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오렌지 아니면은 귤 넣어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등심 오늘 준비했고요. 등심 오이는 이렇게 힘줄이 있습니다. 힘줄은 꼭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살살살살 해서 손 조심하셔서 등심 힘줄 제거를 꼭 해주십시오. 고기는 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넓적넓적하게 썰어주면 좋고요. 네, 탕수육 고기 썰었으면 밑간을 하겠는데요. 밑간 할 때는 여기에 소금 꼭 들어갔고요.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설탕 넣겠습니다. 200g 정도의 고기에 달걀 물은 한 숟가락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약간의 전분을 넣어줘서 잘 혼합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또한 여기에 마지막 키포인트입니다. 식용유를 0.5T 정도 넣어줘가지고 오늘 전체적으로 양념이 들어가서 빠져나오지 않게끔 기름이 코팅 작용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탕수육에서 튀김옷이 가장 중요하겠죠. 튀김옷 전분 한 컵에 그 다음에 물도 똑같이 동량으로 1:1로 해주세요. 그리고 5분 정도 기다리시면 앙금이 생길 겁니다. 앙금이 생기고 난 다음에 물은 완전히 제거해 주는 것이 오늘 탕수육의 튀김옷입니다. 한 5분 정도 지난 앙금은 이렇게 물을 완전히 따라 주세요. 한 4분의 1 정도가 흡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조금 전에 양념해 놓은 돼지고기를 여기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분이 돼지고기에 전체적으로 잘 묻어질 수 있게끔 반죽을 해주면은 오늘 아주 맛있는 바삭한 탕수육이 만들어질 겁니다. 물 3에 식초 1, 설탕 1, 이 3대 1대 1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물 6, 6T 들어가고요. 여기에 설탕 2T 들어가겠습니다. 또한 여기에 소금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식초 1T, 2T 들어가고요. 여기에 간장은 0.2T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으시면은 간장의 색깔이 갈색이 나게끔 만들어주면은 아주 좋은 북경식 탕수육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튀김 온도는요 180도가 주시고요. 1초, 2초, 3초 안에 바로 위로 떠올라야만이 튀김 온도가 잘 맞습니다. 오늘 탕수육은 두 번 튀길 건데요. 두 번 튀기는 이유는 탕수육 고기에 남아있는 수분을 완전히 제거시키기 위해서 두 번 튀겨줍니다. 그리고 튀길 때 전분을 일일이 하나하나 묻혀주면은 부피가 3배 정도 늘어납니다. 또한 탕수육은 북경식, 광동식, 사천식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신맛과 단맛 이외에 북경식은 간장이 들어가고요. 광동식은 케첩이 들어가고 사천식은 고추기름에 소스를 만들어주는 그런 특징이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탕수육은 북경식 간장, 광동식은 케첩, 사천식은 고추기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듭니다. 네, 두 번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이 잘 튀겨졌는지 안 튀겨졌는지는 이렇게 두 번 튀기고 난 다음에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 아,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있으면은 아주 잘 튀겨진 거고요. 색깔이 이렇게 갈색빛이 조금 띌 때가 가장 고기가 잘 튀겨졌습니다. 조금 앞에 썰어 놓은 채소는 살짝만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볶아주면은 채소가 익어서 나중에 색깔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만들어 놓은 소스 붓겠습니다.
네, 이렇게 소스가 조금 기포가 생기고 난 다음에 조금 졸아진다, 신맛이 조금 날라갔다 싶을 때 이제 준비해 놓은 물전분을 풀어주겠습니다. 자, 빨리 풀어주는 것이 또한 좋습니다. 볶아놓은 채소를 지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튀겨놓은 탕수육을 이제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탕수육이 완성이 되면요. 소스는 조금 조르르 흘러내릴 정도가 좋고요. 찍먹, 부먹 싸우지 마시고 맛있게 드세요. 스테파노님, 맛있는 탕수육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